안녕하세요. ONLYONPILATES입니다. 오늘 플랭크 타바타 총 8개 동작 들어갈 거고요. 동작은 30초씩 진행하고 동작마다 10초 휴식 들어갈게요. 처음 동작 손바닥 플랭크를 준비해 주시고요. 한 다리씩 팔꿈치 방향으로 당겨오는 동작 들어가 볼게요. 복부 힘 꽉 주세요. 다음 동작 손바닥 플랭크에서 두 무릎 복부 쪽으로 열심히 당기면서 뛰어주시면 돼요. 상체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켜주세요. 팔꿈치 플랭크 준비해 주시고요. 골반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. 상체 역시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요. 이번에도 역시 팔꿈치 플랭크 준비, 한 다리씩 천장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이에요. 엉덩이 힘을 꽉 조여줍니다. 팔꿈치 플랭크에서 한 손 머리 뒤에 받쳐주시고요. 팔꿈치를 열었다 닫았다 동작 반복할게요. 상체 단단하게 고정시켜주세요.
반대쪽으로 들어갑니다. 버티는 쪽 팔꿈치 바닥을 밀어내면서 더 옆구리를 들어 올려주세요. 이번에 사이드 플랭크 준비해 주시고요. 한 손 머리 뒤에서 안쪽에 있는 다리 끌어당기며 팔꿈치 무릎 터치하는 동작 들어갈게요. 자, 반대쪽으로 들어갈게요. 팔꿈치와 무릎 최대한 복부 앞에서 만날 수 있도록 배 힘 더 끌어당기면서 동작 반복해주세요. 손바닥으로 준비해 주시고요. Down dog 할 때 한 다리 스트레칭 천장, 플랭크 내려올 때 무릎 복부 쪽으로 끌어당기는 동작 반복해 볼게요.
다리 바꿔서 들어갑니다. 동작을 크게 정확하게 하려고 노력해 보실게요. 마지막 동작 들어갈게요. 엉덩이 바닥에 앉으시고 양손 엉덩이 뒤쪽 바닥 짚으셔서 두 다리 앞으로 쭉 뻗고 골반을 들어 올립니다. 몸이 판자처럼 일직선이 되셔야 되고요. 시선 정면으로 바라볼게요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